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때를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살다 보면 주름도 생기고 또 흰머리도 생기고 이걸 이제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가장 아름다운 때는 잠깐이니까 나머지는 그렇지 않은 시기들을 견뎌내야 하거든요. 그런데 전도서 기자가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모든 때를 아름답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그 때에 맞는 아름다움을 살아내는 게 지혜로운 인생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살죠. 그러나 인간의 한계가 있어. 어떤 한계냐면 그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이 일의 결국을 다 알 수는 없어요. 이게 인간의 한계이죠. 그래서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떤 때를 지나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고 그 때에 맞는 아름다움을 살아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나이가 든다는 것은 성장은 그치지만 성숙해져야 되거든요. 나이가 들면 원만해져야 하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도 아주 까칠하다든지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젊은이들과 경쟁을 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굉장히 추한 모습으로 보이기가 쉽죠. 근데 어머니의 주름살을 보고 추하다고 느끼는 자식은 없을 겁니다. 어머니의 흰머리를 보고 추하다고 느끼는 자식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흰머리와 주름살이 자식들을 위해서 헌신해왔던 세월이 만든 훈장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기의 때에 맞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면 참 좋겠다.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의 때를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입니다.